멀티탭 제발 이렇게 사용하세요. 첫째, 문어발식 사용은 하지 마세요. 멀티탭마다 최대 전력이 있는데 용량을 초과하면 과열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에어컨은 따로 사용하세요. 에어컨은 전력 사용량이 커서 일반 멀티탭 사용 시 위험합니다. 벽면 콘센트 또는 인증된 고용량 멀티탭이 안전합니다. 셋째, 구멍의 먼지를 청소하세요. 멀티탭 사용 시 먼지가 구멍에 들어가거나 습기와 만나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. 넷째, 멀티탭 선을 여러 겹 묶지 마세요. 멀티탭 선을 여러 겹 묶어서 오래 사용하면 과열되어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. 다섯째, 멀티탭은 이 년에 한 번 교체하세요. 멀티탭 내부 부품이 노후되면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. 꼭 교체하세요. 멀티탭 사용법을 지켜서 우리 가족과 집을 지키세요.